예삐야, 그림자가 똥돼지 같대, 똥돼지. <laughs> 새끼 돼지. 응? 예삐 똥돼지. <laughs> 한예삐. 올루도 한예삐. 똥돼지 같대, 똥돼지. <laughs> 예삐 그림자 봐봐. 똥돼지 같아. 목이 길어 보이네, 예삐. 응? 예삐야. <clears throat> 아이, 예뻐라. 예삐야, 어디 갔어? 헤, 귀여워. 예삐 열심히 살 빼러 운동하는데 살은 왜 하나도 안 빠지는 거야? 어? 예삐야? <laughs> 한예삐. 매일 밤 운동하는데 정말 열심히 하는데 살이 안 빠지네. 큰일 났네. 우리 아가씨. 응? 올루드로 온 동네를 활보하는 우리 꽃돼지 아가씨. 응? 한예삐. <clears throat> 아이 예뻐. 아이고 예뻐. 쓰레기통은 왜 가니? 예삐야. <gasps> 등판 좀 봐라. 야, 리드줄이 살 속에 파묻히려고 해. 똥돼지. 아, 더워. 시원해졌어도 덥다, 예삐야. 그지? 안 예삐. <laughs> 예삐 그림자만 보면 진짜 똥돼지야, 똥돼지. 새끼돼지. 응? 예삐야. 비키니는 올해 글렀다 글렀어, 그지? 아니야, 우리 9월달 되기 전까지 예삐 열심히 운동해서 살 빼서 비키니 꼭 입자. 예삐야. 안돼, 안돼. 거기로 가지마. 이쪽으로 와. 예삐야. 이제 집으로 가자. 힘들어. 가자.